네, 다음은 두 곰의 변심인가 해가지고 모건스탠리의 마이클 윌슨하고요. 그 다음에 뱅크오브아메리카의 마이클 하트넷입니다. 제일 이제 대표적인 이번 약세장에서 잘 맞춘 곰들이었어요. 근데 이들이 조금 요즘에 하는 말이 살짝 뉘앙스가 달라졌다라는 겁니다. 일단 윌슨 같은 경우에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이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200주선에서 반등이 나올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죠. 그쵸? 이게 이제 들었었던 거고, 그 다음에 마이클 하트넷 같은 경우에는 좀 일정 부분 시장에서 항복이 나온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고, 그걸로 이제 얘기한 게 뭐냐면 펀드매니저서베이라고 해서 매달 하는 게 있습니다. 이게 유서 깊은 서베이인데 10월 7일에서 13일 동안에 이거를 조사를 했고 총 326명이 응답을 했다라고 해요. 그들이 운용하는 금액의 총합을 하면 거의 한 1조 달러 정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큰 금액이죠. 그렇게 봤었을 때 매니저들이 향후에 대해서 엄청나게 부정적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짙은 색이 향후에 경제가 더 강할 걸로 기대하느냐? 아니, 약할 것 같다라는 겁니다. 그게 거의 뭐 역사상 최저 수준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좀 옅은 색 선인데요. 향후에 기업들 이익이 개선될 것 같냐? 아니요, 안 될 것 같아요. 라는 비중이 제일 높은 거죠. 다음으로 경기 침체가 올 것 같냐? 라고 했었을 때에는 올 것 같다. 이게 가뜩이나 높은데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. 그러다 보니까는 이들의 포트폴리오도 굉장히 안전지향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. 현금 비중이 포트에서 IT 버블 때를 제외하면 제일 높은데 그게 또 계속 높아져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주식에 대해 가지고서 비중 확대를 하고 있는 것보다 비중 축소를 하고 있는 비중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고요, 여전히. 이걸 토대를 해가지고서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매크로에서 항복이 나왔다. 투자자들의. 그 다음에 매크로에서 항복이 나왔다. 그 다음에 투자자들의 항복이 나왔다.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. 그런데 두 사람 다 공유하는 말은 뭐가 있냐면 아직까지 순이익에 대해 가지고서 하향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좀 조심스러운 측면이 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윌슨 같은 경우엔 지난 주말에 쓴 자료에서 뭐가 있냐면 장기적으로는 근데 우리가 좀 시각을 바꿔봐야 될 필요도 있다라는 게 있었어요. 그게 이제 이유가 막 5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 1번, 2번만 가지고 와보면은요. 첫 번째가 연준 위원들의 톤이 낮아졌다라는 겁니다.
어떻게 됐냐면은 9월 의사록에서 봤었을 때 이런 말이 있다라는 거죠. 몇몇 참가자들은 특히 현재와 같이 매우 불확실한 글로벌 경제 및 금융 환경을 고려할 때 경제에 미치는 중대한 부작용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추가 긴축 속도를 교정, 이건 줄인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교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했어요. 이 calibrate라는 표현이 앞으로도 많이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음으로 라일 브레이나드가 최근에 나와서 높아진 글로벌 경제 및 금융 불확실성에 따라 향후에 신중하고 데이터에 따라 결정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, 신중이란 단어 자체가 긴축의 강도를 낮출 수도 있다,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이제 이 표현 많이 쓰세요. 브레이나드는 moving forward deliberately라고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것도 아마 앞으로 많이 보시게 되지 않을까. 그 다음 최근에 가장 최강 매파로 변신한 사람 중에 하나인 카시카리 같은 경우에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는 우리가 4%, 아마도 4.5% 수준으로 인상한 다음에 우리가 이미 수행한 긴축이 경제에 반영되는 동안 일시적으로 중지하고 오랜 기간 동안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4.5%에서 포즈, 아니면은 거기에서 이제 멈춰 있자, 뭐 주저앉아 있자, 이런 이야기를 했죠. 다음으로 에스더 조지 같은 경우에 너무 빠르게 움직이면 궁극적으로 자멸이라는 방식으로 금융시장과 경제를 혼란에 빠뜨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빠르게 움직이는 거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. 요 빨간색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윌슨이 자료에서 이제 밑줄이 쳐놓은 부분들입니다. 다음 두 번째 이유로 든 것이 뭐냐면 물가가 생각보다 낮게 나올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. 클리브랜드 연은 nowcast 같은 경우에 다음 달 CPI 상승률을 전월 대비 0.8%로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모건스탠리에서는 지금 하는 얘기가 헬스케어하고 자동차 쪽에서 의미 있는 하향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고, 그래서 다음 달 예측이요. 여기 보시면 0.8% 증가가 아니라 0.5% 증가입니다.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. 그리고 그 뒤에는 보면은 그 뒤보다도 많이 내려와 있는 걸로 지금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 하반기가 되면 보시면은 이미 이제 헤드라인 CPI는 피크가 9.1로 6월 달에 나왔고 코어 CPI도 지금 피크인 것 같다. 그리고 내려온 속도 생각보다 빠를 거다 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전년 동기 대비 내년도 어느 땐가에는 3% 이하로도 내려갈 수 있다라고 되게 과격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생각보다 세상이 빠르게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죠. 이제 밴쿠버 이제 펀드매니저서베이 자료를 조금 더 가지고 와 보면은 아까 전에 매크로에 대한 항복, 투자자들의 항복이 나왔다라고 했잖아요. 근데 항복이 안 나온 데도 있다는 거죠. 연준에 대한 인식이 여전히 비둘기 기대가 강하다는 겁니다. 보시면은 4.5에서 5%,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금리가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를 저번에 이제 그 조사를 한 거예요. 그랬을 때 매니저들이 제일 많이 얘기한 거는 4.5에서 5% 사이지 않을까? 인데 이게 40%가 안 돼요. 5% 이상으로 본 사람도 10%가 안 되니까 둘이 합쳐도 50이 안 되죠. 그러면 낮은 쪽에 보는 사람이 많다는 거잖아요. 4.25에서 4.5. 이게 30% 넘고 4에서 4.25도 있고 심지어는 3.5에서 3.75, 3.25에서 3.5도 있어요. 이게 절반이 넘어요. 4.5 이하로 보는 사람이. 그러니까 아직까지 비둘기 기대가 강하다. 그리고 향후에 단기금리가 내려갈 것 같느냐라고 했을 때 그 기대는 계속 커져가고 있다는 거고, 향후에 장기금리가 내려갈 것 같냐라고 했을 때도 그 기대도 계속 커져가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정책에 대한 항복은 여전히 안 나오고 있다. 이제 시작인 것으로 보인다 정도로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항복이 안 나온 부분이 어디냐 봤었을 때 자금이 아직까지도 유입이 되고 있더라. 자금의 순유출이 없다. 이 부분에서도 항복이 아직 안 나온 것 같다. 요렇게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이제 아직 완전한 항복까지는 나오지 않았는데 절반 정도의 항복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 요 분의 이제 또 논리입니다. 근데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, 제일 저는 이제 재밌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 게 가장 붐비는 포지션이 뭐냐라는 걸 묻는 거거든요. 그랬을 때 킹 달러입니다. 미국 달러에 대한 사랑이 대단해요, 지금. 그리고 그 전달에 비해 더 높아졌습니다. 3분의 2가 지금 달러, 달러, 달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새롭게 생겨났는데 2등으로 바로 등극한 게 유럽 주식 숏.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영국 숏. 그 다음에 아시아 차이나 숏. 그 다음에 하이 일드 숏. 다 숏이에요, 지금. 킹달러의 숏. 이게 이렇게까지 몰려가면 끝이 그렇게 좋았던 경우는 잘 못 봤습니다. 이게 몰려가면은 경향성들은 좀 있어요. 그래서 좀 그렇게 나아가다가 이게 결국에 이렇게 너무 많이 몰려가는 포지션이 다들 먹여주는 경우는 잘 못 봤거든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기억을 한번 해보시면 뭐가 있냐면 지난 6월 달에 2022년 6월 달에 같은 조사에서 가장 붐비는 포지션은 무엇일까요? 라고 질문했을 때 1등이 뭔지 아시나요? 이때 당시에 1등? 이때 달러 아니었어요. 이때 1등 뭐였냐면은 오일 롱이었습니다. 원유 롱. 그때 120불이었어요. 네. 확 떨어졌죠, 그 뒤에. 그래서 너무 쫓아가는 거는 아이디어가 맞다고 하더라도 조금 부담스럽죠. 네. 어쨌든 그래서 여기까지가 세 번째 주제인 두 곰의 변심, 마이크 윌슨 하트넷에 대한 내용이었고요. 오늘 하이라이트 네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